그러면 안 돼. 다시 한 번 더.
난 너에게 기쁨이 될게.
괜찮아.
너와 나의.
안녕하세요. 땀미보컬 대표 이상미입니다. 오늘은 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항상 모든 문제는 원인과 이유를 알아야겠죠? 노래나 발성을 할 때 혀를 잘 사용해야 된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정확히는 좀 혀의 뒤를 들어주는 그런 건데, 사실 이건 다른 보컬 유튜버 분들이 조금 많이 말씀하신 내용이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뭐 혀의 뒤를 들어라 라기보다 오늘은 조금 더 심도 있으며 자세하고 깊이 있는 아? 이래서? 또는 오 이럴 때? 아니면 아 이렇게? 를 알아볼 겁니다. 우선 그래도 일단 근본적인 이유는 알긴 알아야 되니까 보통 혀의 뒤를 들어서 소리를 내라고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자, 혀를 왜 들까요? 왜? 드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 그건 성문상압이라는 것 때문이에요. 그럼 성문상압이 뭘까요? 조금 풀이를 해보면 소리의 압력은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압력이 가장 낮은 곳은 대기압, 즉 입 밖인데요. 이 입 밖으로 나가려는 소리를 조금 못 나가게, 나가는 틈을 조금 좁히는 그런 감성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미처 다 나가지 못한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압력을 형성하게 되는데, 그 압력이 성대를 기준으로 위에 있다, 위에 있는 압력이다 라고 해서 성문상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호흡을 마시고 뱉는 게 오로지 구강으로만 하지는 않잖아요. 코 또한 같이 사용을 하는데 흔히 비강공명이라고 하잖아요. 쉽게 소리가 코까지 확장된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혀의 뒤를 살짝 들어줘서 코로도 소리가 이어지게 약간 통로를 만들어주는 그런 감성? 근데 그렇다고 또 혀로 아예 다 막아버리면 안 돼요. 통로를 다 연결을 하지는 마세요. <laughs> 만약에 아예 혀로 다 막아버리면 소리가 구강으로 나오질 못하고 다 코 쪽으로 빠지게 되거든요. 이 소리를 우리는 허밍이라고 합니다. 엉 이런 거. 암튼 이 혀 하나로 적절한 배분을 해줌으로써 자연스러운 비강공명, 자연스러운 성문상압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감성이다. 계속해서! <laughs> 자, 그럼 성문상압이 왜 필요할까요? 왜? 상압은 쉽게 말해서 발성 시에 성대를 조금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예요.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우리가 앞으로 걸어나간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저기 앞으로 도착을 해야 돼. 근데 소리를 내려면 무조건 호흡이 나와야 하니까 한쪽에서 하압이라는 바람이 막 불어와. 자기도 어쩔 수가 없대. 지도 유감이래. 우리가 앞으로 걸어나가는데 한쪽에서 바람이 막 불고 막 방해를 하면 앞으로 잘 나아갈 수 있을까요? 당연히 옆에서 방해를 하니까 잘 좀 전진하기가 힘들잖아요. 또 바람이 너무 강하면 뭐 넘어질 수도 있고. 근데 반대편에서 상압이라는 바람이 하압만큼 불어준다면 가운데 있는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생각보다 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문 하압과 상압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느 한쪽으로 조금 등호가 가게 되면 이것도 밸런스가 좀 깨지거든. 잘 못 걸어 나갈 거 아니야. 잠깐만. 보통 다른 유튜버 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 설명을 듣고 많은 분들이 꽤 오해를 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 아, 그럼 상압을 만들면 되겠구나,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혀를 들고 노래를 부르시는데 이게 문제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죠? 혀를 드는 건, 상압을 만들어주는 건 성대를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더 잘 사용할 수 있게. 앞으로 걸어가기에 수월한 환경을 만들었으니 앞으로 걸어가야죠. 도착을 해야지. 이제 나아가야 된다는 말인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성대를 사용하기에 좋은 환경으로 변했으니 사용을 하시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사용은 바로 성대 조절이 되겠고요. 어떠한 음을 내려면 당연히 그만큼 당겨주고 원하는 질감에 따라 후두 위치를 좀 어떻게 뭐 잘 활용해주고 호흡? 말해 뭐합니까? 당연히 잘 사용해야죠. 생각보다 혀만 들어서는 엄청나게 큰 변화가 있지는 않아요. 물론 발성 환경 자체가 더 좋아졌으니까 나아지긴 나아지죠. 조금 더 성대가 빠르고 얇게 붙고 진동도 어느 정도 좋아지기는 하는데 조절이 없이는 아무리 혀를 들어도 아, 어차피 이렇게 막힐 건 다 막히고요. 아, 이렇게 풀릴 건 다 풀려버린단 말이야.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림도 없죠. 드라마틱하게 고음도 잘 내고 소리를 내는 나의 체감도 굉장히 편해지고 결과적인 소리의 퀄리티도 듣기 좋게 바뀌는 게 우리가 원하는 게 이거잖아요. 그러려면 무조건 조절이 필수다. 의도성을 꼭 가지고 움직이셔야 돼요. 제가 항상 마르고 닳도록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성대를 꼭 조절해야 됩니다. 얘를 가만히 두지 말고 계속 못 살게. 그리고 웬만한 발성 기법이나 테크닉 같은 거 있잖아요. 거의 다 성문상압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성적인 사용을 보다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그런 감성. 아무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좋은 상황을 만들고 가만히 계시지 마세요. 그럼 혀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냐면 so so 간단합니다. 기역 발음을 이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역 발음에서 내가 하고자 하는 모음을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럼 끝나요. 가끔 혀가 조금 자연스럽지 못한 분들이 있어요. 뭐 혀를 어떻게 써보세요 라고 하면 너무 막 혀가 너무 말려 있거나 너무 좀 떠 있거나 이런데 이러지 말고 어떻게 하자고 했죠? 기역 발음에서 모음을 더하면 끝. 가, 개, 기, 고, 구, 거, 그 이렇게만 해도 자연스러운 혀 위치가 나와요. 가, 개, 고, 구, 기, 거, 그 그냥 끝나요. 이지. 그래서 한 가지 좀 팁을 알려드리면 노래를 직접 부르실 때에도 바로 노래로 접근한다기보다 노래 가사의 자음을 기역 발음으로 한번 바꿔서 아, 혀의 세팅이 이렇구나를 먼저 느껴보시고 노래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자꾸 몸이 체감을 하는 거지. 아, 혀가 요렇게 올라가 있구나. 조금 요런 식의 혀 모양을 유지를 해줘야 되는구나. 지금은 tongue 포지션 때문이에요. Never enough이면 air ear, air ear니까 그 tongue을 게꺼기꺼 G 사운드를 making하는 것처럼 올라가 있잖아요. 요거를 계속 되게 비슷하게 Yeah, 게꺼기꺼 never enough, never he 이렇게 좀 떨어져요, tongue이.
Similar. 아,
그러면 안 돼. 다시 한 번 더. Don't lose.
Never enough, never enough.
당연히 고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넌 나의 전부 I can take my eyes off you 할 때 혀를 써야 돼요. 거가게 거구 그 모양이 계속 근접하게 있어야 돼. 그 채로 진행을 하면서 조절을 해야 돼. 아까처럼 1번 그 호흡 잘 쓰고.
난 너에게 기쁨이 될게.
괜찮아.
너와 나의 내일에 내일을 모두 더해.
아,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고음에서 발음을 조금 정확하게 된 발음으로 하려다 보면 혀가 조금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존니 노래에서 아프다 요거 있잖아요. 이 다를 조금 정확하게 해보려고 하다 보면 잘 들어줘도 아프다 이렇게 조금 떨어지려고 그래. 근데 이렇게 되면 상압을 형성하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소리가 그냥 막 입 밖으로 흔히 소리가 조금 쏟아진다라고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예요. 게다가 고음은 또 호흡의 속도가 빠르단 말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는데 바람이 옆에서 엄청 빠르게 분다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일 거란 말이에요. 성대가 어느 정도 조금 받쳐주지 않는 이상 이 아프다를 정확하게 해보면 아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이 다 이게 안 되게 하려고 다 이렇게 조금 목을 잡던지 다 배를 잡던지 탕 코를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소리가 쏟아지면 소리 자체도 듣기에 좋지도 않고 상압을 형성하기가 조금 곤란하니 우리는 어딘가를 조금 좁혀줘서 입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걸 방해해야 하는데 여기서 선택사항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입을 좁혀주거나, 두 번째, 입 안을 좁혀주거나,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혀를 올려주거나. 우선 입을 모으거나 입 안을 좁혀보면 발음이 조금 이렇게 돼요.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 좀 이래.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이렇게 돼요. 내추럴을 추구하는 저의 입장으로서는 이건 좀 섹시하지 못합니다. 저는 그래서 특히 가요에서는 멈처럼 소리를 대입해서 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뭐뭐뭐 쓸쓸한 겨울의 끝을 이것보다 쓸쓸한 겨울의 끝을 저는 이게 더 좋게 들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또 멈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발성 훈련, 그러니까 트레이닝 단에서는 패턴적으로 조금 더.
다음! 입이나 입 안의 공간을 사용하기보다 오늘의 주제인 혀로 조금 사용을 해보세요. 발음도 정확하게 잘 들릴 거고 밸런스도 좋게 잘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이게 가장 베스트지 않나.
사실 이해를 돕기 위해 조금 간단하게 설명한 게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생략된 것도 조금 있는데 그래도 제가 전달해드리고자 하는 거는 잘 전달해드린 것 같으니까 앞으로는 아, 혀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구나, 이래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구나 를 생각하시면서 노래 대입을 한번 해보세요. 조절은 당연히 필수예요. 이거 절대 잊어먹지 마. 다른 때보다 영상이 조금 길었는데 여기까지 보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